안녕하세요, 전수영입니다. 오늘은 2019년 4월 거제시부동산 시장 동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는 게 이제 눈으로 보일 정도로 지표가 좋아졌고요. 3월 달은 제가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아무튼 지난 3월부터 거제도 부동산 시장이 서서히 살아나는 게 지표상으로 보입니다. 지표상으로. 그러면 자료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자료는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닙니다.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니고 거제시청 토지정보과에서 부동산 담당자분께서 만든 자료고요. 저는 단순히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자료 보시면서 상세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2019년 4월 거제시부동산 시장 동향이고요. 거제시 토지정보과에서 자료를 만든 겁니다. 부동산 시장에 대한 종합적인 상황인데요. 2019년 4월이고요. 보시면 주택가격도 소폭 상승했고, 주택 매매도 18%, 뭐 전년 동월 대비 많이 상승했죠. 많이 상승했고, 토지 매매도 뭐 계속 꾸준히 있고, 그리고 뭐 부동산 공급량은 뭐 그냥 꾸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주택 가격 동향입니다. 주택 가격 동향, 매매 가격이 이제 신규 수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에도 이제 수주 관련, 조선소 관련 뉴스 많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조선소에서 수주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업 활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작년 3월부터 상승을 했고, 상승폭도 소폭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2개월째 이제 플러스로 됐죠. 작년 4월부터 계속 마이너스였습니다. 계속 마이너스였고, 아파트도 계속 마이너스였고, 이제 3월을 기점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폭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아무튼 하락은 멈췄고 이제 상승으로 가고 있다. 아주 좋은 징조죠. 아주 좋은 징조. 부동산 시장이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지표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전세입니다. 전세도 매매 가격이 상승을 하니까 동반 같이 상승을 하겠죠. 같이 상승해서 전월 대비, 그러니까 3월 대비 0. 몇 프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소폭 상승했는데 중요한 거는 36개월 만에, 3년 동안 계속 하락했었죠. 36개월 만에 반등을 했다. 계속 마이너스 했는데 이제 플러스, 이제 돌아섰다. 물론 좀 더 추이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저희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좋게 보고 있고요. 요런 지표들 계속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지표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자, 부동산 매매거래 동향, 주택 매매 증가해서 한 432호 정도, 거래량은 좀 늘었죠. 늘었고, 아무튼 꾸준히 거래는 계속되고 있고, 뭐 전월 대비 전년 동월 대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매매가. 그만큼 이제 그만큼 이제 이 투자자들 또는 실수요자들이 시장을 좋게 보고 있다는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지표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권은 뭐 하여튼 3월, 2월부터 계속 일단 분양권 거래는 없습니다. 분양권 거래는 없고, 이 분양권 미분양이 좀 해소가 되어야 될 건데, 아무튼 아직까지 분양권 거래는 없습니다. 그냥 똑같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토지 매매도 약간 전월 대비 약간 상승을 했고, 뭐 하여튼 꾸준히 계속 거래가 되고 있다. 꾸준히 계속 거래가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거제도 지역별 토지 거래량이죠. 매매 거래량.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 공급시장은 일단 건축허가, 전체적인 건축허가 실적은 46동으로 뭐 하여튼 계속 허가는 내서 뭐 꾸준히 계속 이제 건축 허가는 내고 있다는 거고, 뭐 조금씩 감소, 뭐 상업용은 증가되는데 뭐 큰 의미는 없고요. 아무튼 꾸준히 계속 건축 허가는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주거용이 4월 달에 29동, 29동 허가를 냈는데, 그 중에 단독주택만 29동이네요. 다 단독주택만, 다가구주택은 전혀 없고요. 3월부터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큰 적은 없습니다. 큰 적은 없고. 자, 다음 미분양입니다. 미분양은 뭐 경기 부진, 뭐 거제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경기가 안 좋죠. 그리고 대출 규제, 뭐 DSR이니 뭐니 뭐 이금융권도 뭐 굉장히 규제를 한다 하고요. 그래서 대출 규제를 많이 하기 때문에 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융자가 대출이 어려워서 집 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불확실성, 그리고 관망세 이런 걸로 해서 미분양 주택은 장기화가 되고 있다. 그래서 미분양 주택은 1800여 호로 뭐 큰 변동이 없습니다. 큰 변동이 없고, 요게 이제 빨리 해소가 돼야 될 건데요. 미분양 주택 목록입니다. 목록. 그래서 요 대북, 요 거제도에서는 특히 뭐 할인 분양도 많이 하고 있죠. 혜택을 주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2019년 4월 거제시 부동산 시장 동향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요번에는 이제 갭투자 관련 아파트는 같이 안 해드렸고, 다음 달에 5월달 거제시 부동산 시장 동향 나온 갭투자 또 아파트까지 같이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